짠! 자, 클리메에서 보내주신 물회. 내가 양념, 야채는 내가 다져가지고 야채가 뭐가 들어갔냐면은 오이, 당근, 그리고 상추, 그리고 양배추, 그 다음에 깻잎, 그다음에 양파, 어 그리고 단가, 음 단가봐. 소스는 내가 만들었어. 소스는 뭐냐면은 고추장 두 스푼, 그리고 여기에 올리고당 조금 넣고, 그 다음에 식초 넣고, 그 다음에 설탕 조금 넣고, 어 그 다음에 간장 조금 넣고요. 그리고 청양고추 썰어 넣고, 와사비, 여기 얼음도 넣어놨어. 자, 소스를 부을게요. 소스를 붓고 완전 맛있겠죠? 저는 사이다를 안 넣고 탄산수를 넣었어. 이거 다 먹지는 못하겠다. 맞지? 양이 많아서. 일단은 젓가락하고 앞접시를 갖고 연어를 넣, 내가 입으로 보기 좋게 하려고 크게 했어. 이제 연어를 좀 자를게. 싹둑싹둑. 아, 나 옛날에 고기 보러 갈 때 손 씻었어요. 밥을 안 먹으면은 뭐 먹은 거 같지를 않았어. 근데 다이어트하고 나서 쌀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 쌀과 적이 됐어. 약간 큐브처럼 잘라도 맛있더라고 이렇게. 이것이 바로 왕소라표 연어 물회라고 아래오. 연어가 몸에 얼마나 좋은데 피부에 좋고. 원래 사이다 넣으면 더 맛있는데 난 사이다를 안 넣었어요. 너무 단맛 싫어서. 자, 이렇게 싸서 먹겠습니다. 벅! 역시 너무 맛있어. 이거 한 삼 인분이다 야. 음, 어, 진짜 맛있다. 연어가 신선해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언니 이 가을 언니랑 대화도 자주 해요.
네, 자주 해요. 근데 가을이가 말수가 많이 없어. 음, 가을이가 요즘 바빠. 가을이 집에 누구 있거든. 누가 있냐면 남친 아니고 민서가 와서 살아. 민서, 김민서 알죠? 당분간 가을이 집에 있어요. 연어 막! 배 너무 부르다. 나 먹, 먹지도 않았는데 배가 이래 부르지. 만들어서 그런가? 다 먹지도 않았는데 배가 이래 부르지. 왜? 이유는 뭘까요? 이건 놔둬놓고 못 먹잖아. 가게 싸들고 가야 되나? 그 많은 야채를 다 먹었노. 뭐? 아, 너무 맛있고. 뭐? 어, 아, 배불러. 잘 먹었어요. 살다 빠져나가신 듯 거의. 살다, 그게 무슨 말이지? 무슨 말이지? 살다 빠져나갔다는 거. 아, 살이 다 빠져나갔다. 맞아, 나 진짜, 진짜 좀, 한 삼, 사 킬로그램만 빼면은 진짜 옛날 약간 좀 말라깽이 시절로 돌아갈 것 같아. 어, 지금 진짜 살 많이 빠졌어. 이게 커요, 이제 지금. 헐렁헐렁하다. 딱 이게 딱, 딱 달라붙는 거였는데 이게 헐렁헐렁해요. 봐봐, 이렇게 돼야 되는데. 어, 보여요, 살 빠진 게? 나 이런 소리 들으면 내가 더 힘내면서 다이어트 하는 거야. 이런 소리 듣고 싶어서. 기분 좋아. 요런 거 희열을 느껴요. 내가 다이어트 해가 노력했는데 어, 알아봐 주는구나, 사람들이. 시간 진짜 빠르다, 맞죠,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이랑 헤어지기 싫은데 나도.